그리고 이렇게 딱 해서 요 스케치 딱 해서 설계사무소 딱 갖다 주면 놀래죠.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놀래죠. 놀래 자빠지는 거죠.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제 레이아웃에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한 30평 정도 되는 일반적인 많이 쓰는 2층 집을 한번 제가 요 시간에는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이 좀 중요한데요. 우선은 제가 그려볼게요. 현관이죠. 현관도 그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한 평입니다. 한 평으로 많이 해요. 1820, 1820, 한 평인 거죠. 한 평으로 현관 사이즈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위에 화장실이 있는 거죠. 화장실. 현관을 열자마자 제일 중요한 게 계단입니다. 계단을 그리죠. 계단을 그리죠. 그래서 계단이 1820에 1820에 계단을 그리죠. 문을 열면 계단이 땅땅땅땅 땅땅땅땅. 그래서 올라가는 표시죠. 올라가죠. 계단 옆에 항상 화장실이 옵니다. 저는 화장실이 와서 요 계단 밑으로 여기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죠. 계단 밑으로 이게 올라갔잖아요. 올라가죠. 이 정도면 거의 다 올라온 거죠. 요 밑에 계단은 뭐하냐? 요 밑에 계단은 이제 이렇게 창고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열면 여기 이제 변기를 놓고, 여기는 세면대를 놓고, 여기는 샤워부스를 넣죠. 샤워부스 하긴 좀 좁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파티션이라 유리 한 칸 나서 샤워를 하면 물이 이제 변기에 튀지 않게 이렇게 많이 설계를 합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이제 레이아웃 가지고 이쪽 좌측에는 안방존, 우측은 거실 주방을 그리죠. 거실 주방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죠. 네 칸, 네 칸 정도의 현관 이제 안방을 그리게 되는 거죠. 안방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문이 열리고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을 이렇게 하죠. 드레스룸. 그러면 이쪽이 양면이 드레스룸인 거죠. 여기도 양면이 드레스룸인 거죠. 그러면 여기로 쇽 들어가고, 여기는 벽 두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포켓을 이렇게 표시를 하죠. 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여기다는 창을 내는 거죠. 창을 내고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잖아요. 그러면 요게 1820이죠. 한 칸이 1820이니까 요거는 요 한 칸은 910인 겁니다. 910. 그래서 1820, 1820, 1820. 그래서 다 더하면 3640인 거죠. 여기도 더하면 3640, 3640. 그러면 3.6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3.6, 3.6의 안방이면 괜찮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 TV를 넣고 여기다가 퀸이든 침대를 놓으면 충분하죠. 다니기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창이 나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게 계산이 간단해집니다. 그러면 평수 계산을 할까요? 평수 계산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방은 몇 평이에요? 몇 미터에 물어보지 않죠. 그러면 이렇게 한 평, 두 평, 세 평, 네 평, 네 평, 네 평의 안방인 거죠. 드레스룸은 간단하죠. 두 평, 두 평이고, 그 다음에 요 공간이 어떻게 보면 1820은 좀 넓죠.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반칸 올리죠. 제가 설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약간 턱을 주게 하죠. 왜냐면 문이 열고 처마를 만들면 어느 정도 이게 문이 비를 맞으면 고장률이 높거든요. 그 다음에 번호키 같은 거 비를 맞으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현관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게 벽이 있어야 거실에 TV를 놓잖아요. 우리 이쪽에 TV를 놓을 거니까 이 부분에는 다용도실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레이아웃을 잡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벌써 이거 눈치 까셔야죠. 여기 다용도실에 주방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주방폭은 600입니다. 600. 600 폭이죠. 600. 모든 가구는 600입니다. 신발장은 폭이 450에서 400. 그 다음에 여기다 나는 여기다가 옷장을 놓을 거야. 여기다 옷장을 놓을 거야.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모자라서 그럼 드레스룸을 일로 문을 열면 되죠. 그럼 옷장의 폭도 600입니다. 600. 간단하죠? 600. 600이라서 그러면 여기다가 식탁을 넣죠. 그래서 6인용 식탁을 넣습니다. 그래서 마당을 조망해야 되잖아요. 마당을 조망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싱크볼을 넣죠. 물 나오는 싱크볼을 넣죠. 그래서 주부들이 설거지를 하면서 마당을 이제 아이들이 밥을 먹는 것도 보고, 이걸 통해서 마당에 노는 아이들이 마당에서 놀잖아요. 마당에서 노는 아이들의 모습도 봐야 되니까 항상 이 레이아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있고, 아니면 창문이 일로 나니까 여기 view가 있다. 조망이 좋다 그러면 싱크대를 여기로 놓기도 하죠. 싱크 설거지하면서 옆으로 보면 되니까. 아니면 근데 저는 이제 많이 쓰는 게 여기다가 이제 그래서 싱크대가 여기로 오면 후드가 있는 거죠. 후드로 요리하는 거죠. 후라이팬을 볶든 어떤 보는 거니까 요 위치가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싱크볼이 여기면 여기가 후드, 후드가 여기면 여기가 싱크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 세트가 올라가죠. 김치, 냉장고, 요즘은 3개죠. 김치, 냉장, 냉동. 요즘은 그 뭐죠? 뭐죠? 그 하여간 비싸다. 아우, 1,000만 원 하더라고요. 제가 냉장고 먹는 괴물이라는 동화책을 썼는데 인기가 별로 없죠. 냉장고는 점점 커지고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구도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물건을 꺼내서 씻어서 요리한다. 이렇게 삼각형 구조의 주방이 제일 좋습니다. 컴팩트하고 그 쓸모가 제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 여기다 김치 냉장고를 놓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여기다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는 분도 계시죠. 여기에 뭐 보일러를 여기 놓는데, 여기 다용도실이 되는 거죠. 다용도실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 소파에 테이블이 있고 여기에 이제 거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레이아웃입니다. 이 모든 땅콩집 모든 레이아웃은 제가 이 설계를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설계를 따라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벽체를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벽체를 이제 그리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진하게 벽체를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건 창이죠. 창. 창이니까 두껍게 안 칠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창이니까 두껍게 칠해버리는 거죠. 창이, 계단에 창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변기에도 창이 있죠. 그 다음에 다용도실에도 가운데 창이 있죠. 그래서 여기 창이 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요 방향에서 환기에서 여기다 창을 또 냅니다. 그래서 창이 있고 주방 창이 있고 거실 창이 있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레이아웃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근데 이렇게 하면 구조도 쉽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요게 스판이 3640에 1820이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조적으로 문제 없어요. 우리가 장스판이 소장님 이게 스판이 길어서 구조적으로 어렵지 않아요. 목조주택은 일반적으로 경량 목구조 같은 경우는 4500 폭을 넘지를 않습니다. 넘으면 글루램이나 이제 그런 구조재, 이제 비싼 구조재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잘 안 합니다. 그렇게 잘 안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장선 이렇게 깔면 되니까 이렇게 걸치면 되니까 1860인 거예요. 이 길이가 중요하지 않은 거죠. 지금 요거 보면 요게 이제 4칸이죠. 그러면 3640인 거죠. 3640이 거실이고 주방폭은 2730인 거죠. 그래서 딱 표시하죠. 2730, 여기는 1820, 1820 더하면 3640, 여기 1820. 그래서 전체 합산 길이 딱 재고, 여기 합산 길이 딱 재는 거죠. 합산 길이 딱 재면 여기 다음에 5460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딱 해서 요 스케치 딱 해서 설계사무소 딱 갖다 주면 놀래죠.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놀래죠. 놀래 자빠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창문 같은 거 사이즈 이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쓰면 돼요. 그 창문은 그냥 표시하면 되죠. 여기다가 그냥 창문 사이즈를 적습니다. 우리가 그냥 쉽게 600 곱하기 600. 600 곱하기 600이 뭐냐면 600, 600, 600 H, W잖아요. 여기 그러면 H냐 W냐 이런 거잖아요. 높이 600에 폭이 600. 우리가 이제 turn and till이라는 거죠. 이렇게 turn and till 이렇게 입면에 표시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는 거죠. 그 다음에 600 곱하기 600을 여기도 반복하는 거죠. 600 곱하기 600 여기도 600 곱하기 600. 하나의 모드를 가지고 반복하는 걸 전 좋아합니다. 이것도 그냥 600 곱하기 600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요거는 이제 얘가 예를 들어 싱크대가 온다. 그러면 요거는 예를 들어 450 곱하기 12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런 사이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열든지 아니면 슬라이딩을 하든지 요게 450, 450, 요게 전체적으로 1200 이렇게 해가지고 와일드, 옆으로 와일드한 이렇게 길이를 보는 거죠. 요것도 600 곱하기 600 이렇게 하는 거죠. 요 거실창은 예를 들어서 2000, 높이가 2050을 많이 씁니다. 2050 아니면 2100. 제작이 일반적인 사이즈가 2050인데 뭐 2100 쓰세요. 그럼 알아서 조정해 줍니다. 곱하기 2700. 폭이 2700m는 돼야지. 그러면 이게 2050에 2700. 아, patio네 나가는 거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2050에 1800 쓰면 주방창이네, 나가는 창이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하려는 거죠. 얘는 픽스고 그런 창 레이아웃인 거죠. 그래서 평수 계산 해볼까요? 평수 계산 간단하잖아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6.5네요. 6.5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이네.
3칸. 그럼 뭐 6.5 곱하기 3칸 15, 18, 19.5평이네요. 쉽죠? 어? 요거 조금 빠지는데, 아, 그냥 애기로 봐주시고 19.5평입니다. 그래서 칸수를 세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5칸. 하나, 둘, 셋. 세 칸. 그러면 6.5 곱하기 3은 19.5평이 됩니다. 이렇게 쉬울 수가, 이렇게 쉬울 수가. 다음 시간은 2층 <laughs> 올라갈게요. 이거, 아, 이거 벌써 13분이 지났네. 2층. 다음 시간에 2층 할게요. 2층.